<clears throat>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애플입니다. 자, 이번에 마인크래프트 위더를 잡는 방법 그 다섯 번째, 이번이 마지막이 될 거예요. 더 이상 아이디어가 없어. 자, 이번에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자, 위더를 보는 다섯 방법, 이번에는 지상이 아니라 지옥에서 하는 방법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있고, 네, 아주 흔하고 간단한 방법이긴 한데 저는 거기서 조금 더 다른 방법으로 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준비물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은 보면 이게 답니다. 네, 도구, 네, 뭐 이 정도만 있으면 되고, 그 흑요석 하나가 딱 끼어 있긴 한데 저번에랑 비슷하죠. 네, 마찬가지로 이번도 방법도 비슷하고, 네, 재료도 비슷합니다. 일단은 뭐 준비할 게 있다면은 지옥으로 가는 겁니다. 지옥으로 가면 됩니다. 네, 일단 보면은 도구를 블럭 캘 수 있는 도구랑 칼, 더 데미지 줄 수 있는 칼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뭐냐, 위더를 소환할 수 있는 재료, 그리고 흑요석 하나가 있으면 됩니다. 네, 일단 흑요석은 네, 당연히 어디서든 쓰이죠. 자, 한번 다시 이제 잡는 방법 보도록 합시다. 자, 지옥입니다. 네, 여기는 일단 지옥이고요. 자, 지옥 보시면 지옥도 bedrock 있어요. 맨 끝 위로 와주면 bedrock이 이렇게 막 배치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올라와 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도 비슷하게 한 칸만 파여져 있는 곳을 찾으면 되는데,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은 그 bedrock이 십자가 모양으로 다 막혀있는 구간을 찾아도 된달까? 자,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딱 여기 있네요. 자, 보시면 bedrock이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다 막혀있죠. 자, 위에 여기 네, bedrock이 동서남북으로 다 막혀있죠. 중간에 bedrock 하나 끼어있고, 저런 공간을 찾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bedrock을 그 위로 끼게 할 거기 때문이죠. 자, 근데 저 공간을 찾기가 정말 힘들어요. 없어. 여기 근데 하나 더 있네. 여기 왜 이렇게 많지? 저는 운이 좋은 거예요. 이게 정말 찾기가 힘들어요. 저게 저 구간이 정말 찾기가 힘들고, 자, 저 구간 대신에 다들 잘 이용할 수 있는 공간, 네, 어디서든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자, 이런 식으로 굳이 평평한 십자가가 아니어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삐죽삐죽 튀어나와 있는 십자가여도 상관없어요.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공간이 있어도 되고, 위에 만약 구멍이 뚫려 있다, 필요 없습니다. 왜냐면 위더는 멍청하기 때문이죠. 위더 따위, 나한테 도전할 수 없어. 위더는 넌 난 안돼 안돼. 말이 꼬이네요. 자, 아무튼 한 칸만 움푹 패여져 있는 곳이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bedrock이 그냥 막혀있기만 하면 돼요. 그냥 무조건 십자가 모양으로 막혀있기만 하면 되는데, 대신 조건이 있다면 그거죠.
한 칸만 두 칸 이상 떨어져 있는 건 안 된다는 거. 자, 아무튼 자, 위더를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할 텐데 중간 부분 bedrock에서 한 칸 아래쪽, 바로 한 칸 아래쪽에 위더를 소환할 거예요. 자, 그리고 그 위더를 소환할 자리 바로 아래 흑요석을 설치해 주세요. 자, 방지가 이거 소환이 안 돼. 자, 저기 맞고 끊고. 자, 여기서 위더를 소환해주면 처음에 위더가 소환할 때 점점 커집니다. 점점 커지면서 위더의 머리가 그냥 끼어요, bedrock에. 네, 피스톤 같은 거 사용할 필요 없어요. 피스톤 같은 거 필요 없고 그냥 아래쪽에 흑요석 하나만 딱 설치해주세요. 다 필요 없어. 블럭 하나 설치해주면 이렇게 위더의 머리가 아주 끼면서 아주 멍청이로 만들어버릴 수 있죠. 멍청한 것. 넌 멍청이야. 위더 외쳐봐. 나는 멍청이다 라고 외쳐봐. 자, 이렇게 위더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니, 가소로운 위더를 이렇게 불쌍하게 가둬놓고 싸울 수 있어요. 굳이 평범한 십자가 찾을 필요 없어. 피스톤 들고 와서 회로 작동시킬 필요 없어. 위험하게 왜 그렇게 해. 그냥 이렇게 해주고 그냥 위더 지 혼자 죽게끔 놔둬도 됩니다. 이렇게 구경하자. 야, 위더야, 위더야, 나 혼자 죽어버렸는 네더의 별을 나에게 주렴. 착한 소년이구만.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굳이 어렵게 십자가 공간을 찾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잡으면 되는데 위더 이런 여기서 가장 찾기 쉬운 방법이 한 칸만 파여져 있는 곳이에요. 한 칸만 파여져 있는 게 굉장히 찾기가 쉽고, 네, 소환하기도 쉬워요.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공간인데, 자, 여기는 그냥 위더네 밑에 있는 거랑 똑같이 하면 돼요. 그냥 아까 옆에서 했던 거랑 그냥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위더는 옆으로도 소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니지, 그래, 소울 샌드 좋았어. 자, 이런 식으로 소환하고, 자, 여기다가 하고 블럭을 밑에다 깔아야 되는데 깔고 이렇게 소환해 주시면 됩니다. 그냥 제가 굳이 흑요석으로 바닥을 설치한 이유가 그 위더가 머리를 막 발사할 때 한 번씩 터지더라고요. netherrack이 한 번씩 터지는 현상이 있길래 그냥 이 정도로 했습니다. 자, 그냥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아주 쉽죠? 야야, 한번 나 때려. 머리 뭐지 이거? 한번 나 때려봐라, 야 엄마. 파! 자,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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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땀땀 뚜시 뚜시. 요 요, 위더를 잡아보자. 위더를 잡아보자. 위더! 위더를 잡아요! 위더를 잡아요! 됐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위더 잡아주시면 돼요.